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에스라 9장. 이 일들이 이루어진 후에 관원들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그 땅 민족들에게서 자신들을 구별하지 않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릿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역겨운 행실을 따라 행하며
그들의 딸들을 그들 자신과 그 아들들의 아내로 맞아들임으로써 거룩한 씨가 그 땅의 민족들과 뒤섞이게 되었고 지도자들과 관원들이 이 모든 그릇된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하였다.
내가 이 말을 듣고 나의 겉옷과 속옷을 찢고 머리카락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주저앉아 있었더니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떠는 자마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내게 모여들었고 나는 저녁 제사 때까지 기가 막혀 주저앉아 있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금식하다가 일어나서 찢어진 속옷과 겉옷을 그대로 입은 채 무릎을 꿇고 여호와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펴고
이같이 아뢰었다. 나의 하나님, 내가 너무도 부끄럽고 당황스러워서 감히 당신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니 나의 하나님이여, 이는 우리 악행이 우리 머리 우로 넘치고 우리 죄악이 하늘까지 미쳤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날부터 이날까지 우리가 죄에 깊이 빠져 지냈고 우리의 악행으로 인하여 우리와 우리 임금들과 우리 제사장들이 렬국의 임금들에게 넘겨져 칼과 포로와 약탈과 굴욕의 대상이 되었으니 오늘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잠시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남은 자를 허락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 안전한 곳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밝히시며 우리에게 노예살이에서 잠깐의 유예 기간을 허락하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노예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노예살이 중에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바사 임금들 앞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으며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어 우리로 하나님 전을 다시 짓고 그 무너진 곳을 수리하게 하셨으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를 보호하는 성벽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이 일 후에도 우리가 당신의 계명을 저버렸으니 우리가 무슨 말씀을 아뢰 수 있겠습니까?
당신께서 당신의 종 대언자들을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그 땅은 렬국 민족들의 더러운 행실로 불결해진 땅이니 그들은 역겨운 것들로서 그 땅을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 채웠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도 말며 언제든지 그들의 평화나 번영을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하여져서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을 것이며 그 땅을 너희 자손에게 영원한 물린 가산으로 주게 되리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인하여 우리가 이 모든 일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이여, 당신은 우리 죄악에 마땅한 분량보다 우리를 적게 벌하시고 이처럼 남은 자들을 허락하셨는데,
우리가 다시금 당신의 계명을 어기고 이 역겨운 짓을 일삼는 민족들과 통혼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하면 당신께서 우리를 말끔히 쓸어 버리시고 우리에게 남은 자나 생존자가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 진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당신은 의로우십니다. 지금과 같이 우리가 피하여 남은 자가 되었으나 우리 죄과를 지고 여기 당신 앞에 있으니 이 죄로 인하여 당신의 앞에서 감히 한 사람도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10장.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쓰러져 울면서 기도하며 자백하고 있는 동안 이스라엘의 매우 큰 무리 곧 남자들과 여자들과 자녀들이 그 주위에 모여들었고 그들도 비통하게 울었다.
그때 엘람의 자손 중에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대한 신의를 깨뜨리고 이 땅의 이방 여자들과 결혼하였으나 그럼에도 이스라엘에 아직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내 주의 공고대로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들의 공고대로 우리가 이 모든 여인과 그 자녀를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계약을 맺고 이 일이 율법대로 처리되게 합시다.
이것은 당신이 해야 할 일이니 일어나십시오. 우리가 당신과 함께하니 당신은 용기를 가지고 그 일을 행하십시오 하였다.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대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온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 말대로 행할 것을 맹세하게 하자 그들이 맹세하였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의 방으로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신실하지 못함을 몹시 슬퍼하여 거기에 있는 동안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았다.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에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사람들에게 성명이 발표되었으니 그것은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야 한다는 것과
누구든지 관원들과 장로들의 결정에 따라 사흘 안에 오지 않으면 그들의 모든 재산이 몰수되고 그들이 사로잡혔던 자들의 총회에서 추방되리라는 내용이었다.
이에 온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가 사흘 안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0날이었다. 모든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문제와 큰 비로 인하여 떨고 있을 때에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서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신실하지 못하게 행하여 이방 여자들과 결혼함으로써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였다.
이제 너희는 여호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백하고 그의 뜻을 행하며 그 땅의 민족들과 이방 여인들을 너희에게서 떼어 버리라 하니.
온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기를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시기이니 우리가 여기 밖에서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하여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그것이 하루 이틀에 해결될 일이 아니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 관원들을 세우고 우리 성읍에서 이방인 아내를 취한 자들을 지정된 기간에 다 나오게 하되 각 성읍의 장로들 및 재판관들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극렬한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십시오 하였다.
단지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는 일어나서 이 일을 반대하였고 므술람과 레위인 삽브대가 그들을 지지하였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자들이 그대로 행하매 제사장 에스라가 각 가문의 이름에 따라 지명된 가문의 우두머리들을 뽑으니 그들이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방 여자와 결혼한 모든 남자를 조사하는 일을 마쳤다.
여기에서 드러난 바대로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맞이한 자는 예수아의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들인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다랴였는데
그들은 모두 자기 아내를 내보내기로 손을 잡아 맹세하고 그 허물에 대하여 수양 한 마리를 배상 제물로 드렸으며
또 임멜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댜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야, 엘리야, 스마야, 여히엘, 그리고 웃시야요.
바스훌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네, 마아세야, 이스마엘, 느다넬, 요사밧 그리고 엘라사였다.
또 레위인 중에서는 요사밧, 시므이, 글라야라 하는 글리다, 브다히야, 유다 그리고 엘리에셀이요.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룸과 델렘과 우리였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 라먀, 이시야, 말기야, 미야민, 엘르아살, 말기야, 그리고 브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맛다냐, 스가랴, 여히엘, 압디, 여레못 그리고 엘리야요.
삿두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네, 엘리아십, 맛다냐, 여레못, 사밧 그리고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요하난, 하나냐, 삽배 그리고 아들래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므술람, 말룩, 아다야, 야숩, 스알 그리고 여레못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안나, 글랄, 브나야, 마아세야, 맛다냐, 브살렐, 빈누이 그리고 므낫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 이시야, 말기야, 스마야, 시므온.
베냐민, 말룩 그리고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서는 맛드내, 맛다다, 사밧, 엘리벨렛, 여레멧, 므낫세 그리고 시므이였다.
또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아대, 아므람, 우엘,
브나야, 베드야, 글루히,
와냐, 므레못, 엘야십,
맛다냐, 맛드내, 야아수,
바니, 빈누이, 시므이,
셀레먀, 나단, 아다야,
막나드네, 사세, 사레,
아사렐, 셀레먀, 스마랴.
살룸, 아마랴 그리고 요셉이요.
느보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 맛다디야, 사밧, 스비네, 또 요엘 그리고 브나야였다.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인 자들로서 자기 아내를 그 자식들과 함께 내보냈다. 아멘.